어, 세례 요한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어, 제주, 어, 제자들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셨던 이 모든 일을 스승인 세례 요한에게 어, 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이란 무엇일까요? 누가복음에서 우리가 지금 계속 묵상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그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하셨던 사역이겠죠. 오늘 본문 음, 이십이 절에서도 예수님께서 본인이 하셨던 사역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맹인을 보게 했고요. 못 걷는 사람을 걷게 했고요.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했고요. 심지어는 어, 어때? 앞본문에 보면 죽은 과부의 아들, 어제 본문이었죠. 어, 죽은 과부의 아들을 살리기까지 하셨죠. 이 모든 일을 지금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스승인 세례 요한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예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자, 가장 궁금했던 것, 그리고 의문이 들었던 것이 뭐냐면 십구 절을 보면 자신의 제자들 가운데서도 두 명을 부르죠. 두 명을 부르고 나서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정말 생각지 못한 질문을 그것도 세례 요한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십구 절을 한번 보세요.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그 다음 우리 질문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자, 이게 이제 문제예요. 자, 여러분, 같은 말이지만 결코 같은 말이 아닐 수가 있거든요. 자, 예를 심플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저희 아들이 저보고 아빠, 아빠 라고 부르는 것과 전혀 모르는 애가 저를 보고 아빠 라고 부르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예요. 같은 아빠라는 단어이지만 그것을 부르는 사람, 그것을 말하는 사람이 누군가에 따라서 이 말은요, 같은 말이지만 결코 같은 말이 아니에요. 자, 지금 오늘 본문이 딱 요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세례 요한도 마찬가지죠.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려야 합니까? 이 말을 그냥 이스라엘의 그냥 그 어떤 사람이 그냥 어떤 사람이 했다면 그냥 우리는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요. 근데 이 말을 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이게 이제 우리의 정말 충격이죠. 충격. 자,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이죠? 어, 누가복음 삼 장을 보면요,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독사의 자식들아 외치면서 회개를 선포했던 사람이에요. 백성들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와, 우리가 기다리는 그리스도인가 보다 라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그렇게 생각했을 때에 세례 요한이 뭐라고 얘기했는 줄 아세요? 분명합니다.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는 자다 라고 세례 요한이요, 분명하게 얘기를 했다니까요. 세례 요한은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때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충격인 거예요. 그런 세례 요한이 오늘 대뜸 뜬금없이 질문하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가서 뭐라고요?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다른 이를 기다려야 합니까? 그것도 세례 요한이요. 자, 이제 이게 우리의 숙제예요. 저는 오늘 본문 분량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 끊어서 읽은 것도 이제 여기에 좀 집중을 하려고 하는데요. 왜 이러는 거예요, 도대체? 세례 요한이 왜 이러는 겁니까? 왜? 제가 늘 얘기하죠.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실 때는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첫 번째, 왜라는 질문을 기어코 던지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동사를 잘 보세요. 요 두 가지만 딱 잡고 말씀을 묵상하셔도 아마 이전과는 다른 부유함이 아마 생길 겁니다. 큐티하실 때 꼭 잊지 마세요. 자, 왜 이러는 거예요? 왜? 주님을 위해서 자신은 그 길을 예비하는 자로 서 있다라고 말했던 그 세례 요한이 많은 백성들이 자신에게 몰려들었고 심지어는 그들의 마음 가운데 메시아인가 보다, 이야 그리스도인가 보다 라고 추켜 세우려고 하는 그 분위기에서도 단칼에 베면서 나는 아니다 라고 말했던 그 세례 요한이 오늘 누가복음 칠 장 와서 이제 와서 왜 이러는 겁니까? 왜? 왜 이러는 겁니까? 자, 답부터 말씀드릴게요. 궁금하십니까? <laughs> 자신이 생각했던 메시아와는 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이 생각했던 메시아와의 모습과는 달랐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 힌트를 우리가 이건 좀 봐야 되겠는데요. 여러분, 누가복음 삼 장으로 한번 가봅시다. 삼 장. 어, 큐티책이 있는 분들은 저 앞으로 좀 넘기셔야 되고요. 그리고 성경 있는 분들은 누가복음 삼 장 어, 우리 십칠 절만 볼까요? 누가복음 삼 장 십칠 절. 어, 요게 좀 이제 오늘 본문과 연결되어지는 세례 요한의 생각을 읽을 수 있는, 누가복음에서 세례 요한의 생각을 읽을 수 있는 부분인데요. 자, 누가복음 삼 장 십칠 절을 보면 어, 세례 요한이 생각하고 있는 메시아의 명확한 그림이 아주 한 절이지만 아주 정확하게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이게 누가 한다고요? 메시아, 그리스도. 지금 그 기다리고 있는 그리스도가 이 일을 한다는 거죠. 자, 손에 키를 들고 곡물을 타작합니다. 어디에서요? 타작 마당에서. 타작 마당은 심판을 의미합니다. 왜 심판을 하는 거죠? 십칠 절에 보면 정하게 하사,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어지럽고 무질서한 것을 정리정돈하기 위해서 심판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쭉정이는 어디에 태워요? 꺼지지 않는 불에 심판을 통해서 태워버리겠다는 거예요.
자, 지금 세례 요한이 처해 있는 상황을 한번 보세요. 삼 장 이십 절 보세요. 삼 장 이십 절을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얘기인데, 당시 헤롯, 분봉왕 헤롯이 헤로디아, 자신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들을 지적했던 사람이 세례 요한이었거든요. 그러자 어떻게 합니까? 이십 절에 보니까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그리고 나서 세례 요한만 떼놓고 보면 그 다음에 어디로 와요? 오늘 우리가 읽는 본문 칠 장으로 와서 감옥에 갇혀있는 세례 요한이 질문을, 이 모든 일을 제자들로부터 듣고 질문하는 상황으로 이제 이렇게 연결을 시켜야 되는 거죠. 그 사이에 뭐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셨던 사역의 얘기들이 펼쳐져 가고 있는 거죠. 자, 감옥에 갇혀 있어요. 정당한 소리를 낸 세례 요한은 감옥에 갇혀 있어요. 근데 이상하죠? 불의한 헤롯은 헤로디아와 함께 모든 것이 준비된 왕궁에서 희덕거리며 살고 있어요. 악한 자가 득세해요. 정직한 자가 손해봐요. 굉장히 어지럽고 더럽고 무질서한 세상이에요. 근데 어때요? 이러한 세상에 메시아가 오면 세례 요한이 기대했던 것이 뭐라고요? 타작마당에서 타작하는 거예요. 키를 들어서 까부르는 거예요. 쭉정이는 태워, 영원히 타제한 뭐죠? 영원히 끓는 불에 태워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상해요. 감옥에 갇혀있는 세례 요한이 자신의 제자들로부터 듣는 내용을 들으니까 없어요. 이게 없는 거예요. 이게 없어요. 지금 세례 요한의 메시아의 그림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시는 분이에요. 다시 말하면 성령은 생명이고 불은 심판이라 할 수 있겠죠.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시는 막강한 권한이 누구에게 있느냐? 메시아에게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세상에 어지럽고 무질서한 것을 심판하시고 정하게 하사 알곡은 곳간에 쭉정이는 불에 태울 것이다라는 이 세례 요한이 갖고 있는 메시아의 그림에 예수님을 계속 보니까, 그리고 제자들이 하는 보고를 들으니까 하나가 빠져 있어요. 생명, 살림의 이야기는 너무나 많은데 불의 이야기가 없는 거예요. 불의 이야기가. 타작마당을 까불러야 되는데 어지럽고 불의한 세상에 대해서 진짜 뒤집어 엎으면서 그들에 대해서 회개를 촉구하면서 아니면 정죄를 하면서 그 심판의 불을 있어야 되는데 불이 없는 거예요. 불이. 그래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도대체 당신을 내가 그리스도로 받아들여야 합니까? 이 부분이 감옥에 갇혀있던 세례 요한 가운데 고민이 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보니까 이상해요. 지금까지 뭘 했죠? 오늘 누가복음 칠 장에서도 얘기하지만 나병 환자를 고쳤어요. 백부장 하인을 고쳤어요. 열병으로 앓아 누워있던 베드로의 장모도 고쳤어요. 온갖 귀신 들린 자들을 다 고쳤어요. 심지어 죽어있던 과부의 아들을 살리기도 했어요. 이 생명의 은혜는 여기까지는 오케이. 근데 불이 없다는 거예요. 불이.
남들은 금식하는데 예수님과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다. 더욱이 누가복음 오 장을 통해서 우리는 레위, 어, 마태, 마태의 파티, 마태 파티를 보았습니다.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함께 앉아 있다. 이건 우리들의 문화 속에서 번역한 얘기고요. 유대 문화에서는 음식 식습관의 어, 모습 아시죠? 반, 비스듬하게 반쯤 누워 있어가지고 서로 이렇게 쭉 누워 있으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유대 문화였거든요. 감옥에 갇혀있던 세례요한이 이걸 듣는 거예요. 세리와 무수히 많은 죄인들과 함께 희덕거리면서 밥 먹더라. 말은 이렇게 돌고 도는 거거든요. 그 얘기를 들으니까 뚜껑이 열리는 거예요. 의문이 드는 거예요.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내가 진짜 잘하고 있는 건가? 여러분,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 세례 요한은 그동안 광야에서 자신의 어, 주어진 말씀을 외쳤습니다. 금식도 했습니다. 절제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통하여서 무수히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의 메시지를, 다시 말하면 불이죠, 불. 회개의 메시지를 강력하게 외쳤습니다. 이 독사의 자식들아. 그러한 삶을 살았던 이 세례 요한에게 세리와 죄인들과 밥 먹고 포도주 마시면서 희덕거리면서 먹고 마시는 이 예수님의 모습, 점점 이해가 안 됐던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 볼게요. 자, 세례 요한이 던지고 있는 질문에 대해서 그러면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를 하는가? 오늘 본문 다시금 돌아오세요. 이십이 절 이하를 보면 예수님의 대답이 참 어렵습니다. 어쩜 이렇게 <laughs> 어렵게 대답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우선 이십이 절을 <clears throat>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여러분, 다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다른 이를 기다려야 됩니까? 라고 묻는 이 질문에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저 같으면 나다 이놈아. <laughs> 아, 좀 예수님이 아, 좀 이제 쉽게, 저는요, 제가 좀 이렇게 무식해가지고 전 너무 어렵게 얘기하는 거 너무 싫어요. 정치가들 특히, 아, 뭡니까? 말, 저 말장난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거 아시죠? 뭐 국회, 제, 제가 자세 국회법을 통과, 아, 이렇게 제, 청와대에 하는데 뭐 요구와 요청? 뭐가 달라요? 뭐가? 나는 기가 차가지고 뭐 하자는 짓거리죠? 나 자세한 거 잘 몰라요. 요구랑 요청이 뭐가 달라요? 하여튼 미치겠습니다. 저도. <laughs> 근데 오늘 본문에서 아니 여러분 뭐, 뭐죠? 예수님 왜 이래 대답하는 거예요? 저 같은 나다 이놈아. 아, 좀 이렇게 쉽게 하면 안 되는 겁니까? 먹고 살기도 바빠 죽겠고, 아, 이 세상 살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성경을 봐도 왜 이렇게 어렵게 하는 거죠? 그래서 한편으로는 그래서 목사가 있는 거예요. <laughs> 자, 이 말이 뭐죠?
맞습니다. 나다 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어, 예수님께서 물론 그 말을 하면서 뭘 얘기하는 거죠? 메시아에 대한 궁극적인 그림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건데요. 자, 먼저 이십이 절을 보시면서 시작할 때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어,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자, 보고 들은 것. 자, 이거는 이 말이 중요한데 왜냐하면요, 유대인의 법을 우리는 많은 것을 모르지만 기본적인 건 압니다. 어떤 사건에 대해서 그것에 대한 증인 그리고 증거로 성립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죠? 두 명 이상의 증인이 필요하죠. 그래서 세례 요한이 몇 명을 보냈어요? 그렇죠. 제자들 중에 몇 명요? 둘을 보내서, 둘을 데리고 와서 물어봐라. 둘이 나오죠. 둘. 이게, 이게 지금 다 이게 형성이 돼 있는 거예요. 왜 둘을 보냈을까요? 내 말에 대해서 입증을 해달라라는 그러한 그 당시의 문화가 있는 거예요. 법에 대한 기본이에요. 자, 그것에 대해서 증거로 채택될 수 있는 게 뭔지 아세요? 보고 들은 거예요. 이것도 두 가지 이상이 돼야 돼요. 그래서 주님이 그 둘에 대해서 그대로 보고 들은 것을 얘기해라, 성립시키겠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뭘 얘기하죠? 예수님은 자기의 미션, 자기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쫙 얘기해요. 이십이 절에 쫙 얘기를 합니다. 자, 예수님이 메시아 그리스도로 오셔서 하는 일은 고통당하고 있는 자들, 억눌리고 있는 자들을 회복시키겠다는 거예요. 병든 자를 고치고 가난한 자들, 물론 여기서 단순히 돈이 없는 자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지난주에도 그 얘기했죠. 가난한 자, 그 다음에 뭐죠? 배고픈 자, 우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할 때 이들의 공통점은 뭐예요? 다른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자들이에요. 바로 그 얘기거든요. 그들에게 어, 정말 하나님의 그 복음을 통하여서 참된 그런 삶의 길이 어디에 있는지를 내가 전파할 것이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 말씀은 지금 예수님이 지어서 아니면 이 질문에 대해서 그냥 금방 생각이 나서 했던 말씀이 아니고요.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일날 십자가 상에서 돌아가실 때에도 주님의 그 모든 행동 하나하나, 시선 하나하나는 뭐예요? 구약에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철저한 말씀을 따라 살아갔던 예수님의 사역이었거든요. 지금 이 이십이 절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도요, 이미 예수님께서 이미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에 대한 하나님의 철저한 응함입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 일, 이 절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자를 어, 모든 슬픈 자를 위로, 위로하되. 자, 이거예요.
지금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결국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메시아다라고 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사야 말씀을 지금 인용하고 있는 거고, 자신의 했던 사역들이 그 말씀에 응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오늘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질문이 있는 거예요, 여전히. 오늘 누가복음을 말씀을 보면 빠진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은 있는데 이 절이 없는 거예요. 이 절이 뭐예요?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이게 빠진 거예요. 이게 그리고 질문하고 있는 세례 요한의 그 핵심의 질문에 보복의 날, 이게 지금 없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어, 이걸 어떻게 이제 우리가 이해해야 되느냐라는 거죠. 여기에서 요걸 마무리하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자, 메시아는, 세례 요한이 생각하고 있던 메시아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는 분이었습니다. 다시 말할게요. 성령은 곧 생명을 주는 분이에요. 불은 심판을 주시는 심판의 의미예요. 어, 세례 요한은 생명, 성령, 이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것은 충분히 지금 인지하고 있어요. 근데 불이 없어요. 불이. 죄에 대한 심판의 징계자, 이 단호함이 없어요. 어제 진짜 목사님 용어를 빌리면 직선은 있는데 곡선이 없어요. 아, 곡선은 있는데 직선이 없어요. 단호함은 있는데, 아, 뭐죠? 사랑은 있는데 단호함, 징계가 없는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가야 되냐라는 것이죠. 이 상황에서 예수님의 어, 예수님마저 대답하시는 게 오늘 본문에서도 징계 심판은 없고 살리고 회복하는 이야기만 있어요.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자, 세례 요한이 잘못된 것입니까? 아니요. 예수님이 잘못된 것입니까? 아니요. 둘 다 맞습니다. 다만 이 성령과 불, 어, 이것을 이 땅 가운데 실행하는 방법이 다른 거예요. 방법이. 자, 이게 무슨 말인가? 세례 요한이 생각하는 심판은 무엇입니까? 이 땅의 불합리함, 부조리함에, 부조리함에 대한 정확한 인식과 그에 대한 회개를 선포하는 거였죠. 그리고 본인이 그렇게 살았죠. 그리고도 안 되면 하나님의 심판으로 어, 정말 잘 되던 사업이 망하든지 건강한 몸이 병들든지 아니면 하루아침에 죽든지 뭐 이런 식으로 되어야 된다는 것이 세례 요한의 어, 갖고 있던 강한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심판은 무엇입니까? 지금 당장이 아니라 그 심판을 지금 보류하시겠다는 거예요. 심판을 안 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보류하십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세상을 정죄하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왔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기에 분명히 심판을 하십니다. 하지만 아직은 그 심판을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심판을 보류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 우리 모두를 타작마당에 올려놓고 의인들만을 살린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살아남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어쩌면 이 질문을 하고 있는 세례 요한도, 세례 요한은 살아남겠죠? 모르죠.
자, 하나님은 지금 심판을 보류, 보류하고 계세요. 어영부영이 아닙니다. 우유부단이 아니에요. 이거는 더 중요한 것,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은 그 심판을 보류하고 계신가? 그 심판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받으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심판이 보류되고 있는 동안 우리에게 살 길을 지금 주시는 거거든요. 이것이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심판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누가복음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판은 있어요. 하지만 심판이 보류되고 있는 것이죠. 자, 말씀을 정리할게요. 자, 그렇다면 이 시대의 세례 요한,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이 시대의 세례 요한이잖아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던지고 있는 질문이 예수 안 믿는 자면 던지겠습니까? 다시 말할까요? 우리가 예수를 믿어가지고 얼마나 골치 아픕니까? 안 믿는 사람 이런 고민 안 해요. 그냥 세상 살아가듯이 살아가면 되는데 그냥 뭐 먹고 살까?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까? 그냥 이런 고민하지. 내가 예수님을 믿, 믿는 자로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기쁨이 될까? 와, 내가 정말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살아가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런 질문 누가 하냐고요? 예수 믿는 자들이 하잖아요. 세례 요한이 예수를 믿기 때문에 지금 이 질문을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오늘날의 세례 요한들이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이십삼 절을 볼까요? 이십삼 절을 읽고 정리하겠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실족하다, 이 단어는 덫에, 덫에 걸리다, 함정에 빠지다, 돌에 걸려 넘어지다라는 뜻입니다. 불의한 현실을 보고 있습니다. 생각의 차이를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덫이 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함정이 됩니다. 이것이 우리들에게 언제나 걸림돌입니다. 주님, 정말 주님의 말씀은 이것인데 왜 우리들의 현실의 삶 가운데 이게 안 됩니까? 우리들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너무나 다른, 듣고 행함에 있어서 너무나 간격이 큰 이 모습 때문에 우리 힘들어합니다. 이게 오늘 본문의 세례 요한이나 우리나 똑같습니다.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실 그이가 정말 당신 맞습니까? 질문하고 싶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뭐죠? 우리가 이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답이 하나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이고 결국은 그 십자가가 우리를 살린다는 것인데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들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이 있도다 라는 복됨으로 오늘 본문에 연결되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일날 믿지 않는 남편과 함께 교회 나오겠다고 전날부터 온갖 아양을 다 떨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비율을 다 맞추면서 애쓰고 있는 오늘날의 세례 요한들이여, 격려합니다.
먹고 살기 위해 돈 벌어야 합니다. 불의한 현실과 생각의 차이가 너무나 커서 정말 힘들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우리 세례 요한들이요, 격려합니다. 지지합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우리가 함께 섭시다. 세례 요한들이요, 힘을 냅시다. 그리고 주님 앞에 그 복됨이 정말 무엇인지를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선포하게 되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의 세례 요한이 던지는 질문이 결코 남의 질문이 아니라 우리의 질문인 것을 보게 됩니다. 어, 나의 생각과 맞지 않을 때에, 또한 불의한 현실을 바라볼 때에 정말 주님 이게 맞는 것입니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맞는 것입니까? 라고 소리 높여서 진짜 삿대질하고 싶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고, 우리들 마음속에 어쩌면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 그러한 질문 때문에 고민하고 눈물 흘리고 때로는 가슴을 치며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우리들의 삶의 현실의 이야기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러한 오늘날의 이천십오 년 이 향남 땅에 있는 우리 세례 요한들, 이 땅의 세례 요한들에게 주님의 말씀은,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는 자는 네 생각과 내 생각이 너무나 큰 차이가 있다라고 하여서 덫에 걸려지지 말고, 불의한 현실이 있다 하여서 그것에 대해서 빨리 판정하고 단정 내려서 꺾이지 말고, 실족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 주님의 음성이 우리들 귓가에 더욱더 크게 들립니다. 이 새벽을 깨우며 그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가 앞서 찬양한 것처럼 내 마음이 낙심될 때가 있습니다. 정말 눈물 흘릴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속이 터집니다. 미치겠습니다. 그런 불의한 현실, 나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어딘지를 뭐 도저히 모르는 그때에도 실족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음성을 오늘 더욱더 귀 기울이면서 오늘 하루 우리 모두가 함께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이 새벽을 깨우며 이 자리에 있는 이 땅의 세례 요한들에게 하나님 격려해 주십시오. 하나님 칭찬해 주십시오. 하나님 인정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고민들 가운데, 이 질문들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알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답해 주셔서 진정한 세례 요한으로서 오늘도 살아가는 우리 예수향남의 이 새벽을 깨우는 우리 모든 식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